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입니다. 자, 우리가 로마서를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자, 로마서를 크게 두 대지로 이렇게 두 대지로 이렇게 나눌 수 있다면은 1장부터 11장까지 그리고 12장부터 16장까지 이렇게 두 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1장부터 11장까지는 그 구원의 도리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오늘 이 12장부터 16장까지는 성도의 도리, 즉 성도의 생활 윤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12장에서는 이제 구원받은 성도가 어떻게 마땅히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렇게 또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1절에 보시면, 자, 그러므로 형제들아 그랬는데, 자, 여기에서 형제들은 먼저는 이 로마 교회 전 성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뭐 오늘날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그러한 모든 성도를 가리킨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먼저 여기서 그러므로 이렇게 시작한 것은 이제 1장부터 11장 전체의 내용을 받는 것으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1장부터 11장까지 이야기한 그 구원의 도리, 그 복음을 듣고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한다면 마땅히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자신을 드리라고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은혜로 구원받은 성도라 한다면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야 할 것인데, 여기 보니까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먼저는 우리 몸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드려야 되느냐, 바로 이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는 거예요. 거룩한 산 제물. 그것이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다 그랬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거룩한 산 제물, 이것이 무엇일까요? 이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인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 그리고 이 제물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거룩한 산 제물은 어떤 제물입니까?
자, 우리 창세기에 보면은 가인과 아벨이 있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지만 이 가인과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 거룩한 산 제물이라는 것은 쉽게 말씀을 드리면 믿음의 제사를 가리키는 거죠. 믿음의 제물, 믿음의 제사, 피의 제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믿음의 제사. 그러니까 믿음으로 하지 않는 것은 모든 것이 죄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해서 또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모든 것을 믿음으로 해야 한다는 거예요. 모든 일을 믿음으로 해야 합니다. 자, 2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자, 먼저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산제물이 되어서 드려지려면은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를 거스르는 이러한 세상적인 생활, 문화 따라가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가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라는 겁니다. 요즘에 세상이 빨리빨리 급하게 변해가잖아요. 막 정신없이 변해가는 세상에서 살아가다 보면은 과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 있을까? 과연 이 땅을 우리가 정말 살아갈 수 있을까? 의심이 들어올 수 있어요. 막 하나님 말씀 따라 사는 것이 정말 세상에서 도태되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러한 생각을 요즘 많은 젊은이들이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 역사를 보더라도 정말 하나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거기에 생명이 있고 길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세상이 변하고 아무리 세상의 문화가 발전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야 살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거기에 생명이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늘 배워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에게도 늘 가르치고 먼저는 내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야 돼요. 말씀 속에서 지혜를 찾고 말씀 속에서 우리가 정말 말씀이 무엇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지 잘 찾아서 그 말씀대로 순종해 나아갈 때 하나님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겁니다. 세상을 따라갈 때 사는 것이 아니에요.
세상에서 공부 좀 더 잘한다고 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물질이 좀 더 있다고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거기에 생명이 있고 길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이 세대를 본받지 말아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 속에 세상을 따라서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좀 더 잘 살아볼까, 어떻게 하면 세상에서 좀 더 인정받고 살아갈까 할 때 우리는 세상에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돼서 말씀을 따라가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그랬어요. 예, 마음을 새롭게 해서 변화를 받아야 돼요. 성령의 인도와 주장을 온전히 받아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자, 성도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을 받았지만 그래서 성령이 우리 안에 항상 내주에 계시지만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여전히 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죄에서 구별된 생활할 수 있는 방법은 다른 게 없어요. 성령의 인도와 주장을 온전히 받아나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 우리 스스로 할 수가 없어요. 성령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성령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의지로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와 주장을 온전히 받아 나아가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와 주장을 온전히 받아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방법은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 분별하라 이것은 헬라어 도키마조라는 단어인데요. 그 뜻은 입증하다, 시험하다, 인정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는 것은 어떠한 일에 대해서 판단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인정하고 그 뜻을 이루어 나아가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먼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를 잘 깨달아야 하겠고, 그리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아 그 뜻을 잘 이루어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찾는 방법, 그것을 강해서를 참조한다면, 자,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찾는 것인가? 그것은 첫째는 성경에서 찾아야 된다 그랬어요. 즉 하나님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둘째는 신앙 양심에서 찾아야 한다 그랬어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신앙 양심이 있습니다. 선한 양심이라고도 하죠.
그러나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도덕적인 양심은 있어요. 이 도덕적인 양심은 양심의 가책도 받을 수 있지만 사실 이 선한 양심을 따라가야만 우리는 또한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믿는 자에게 있는 양심입니다. 이 양심은. 그리고 세 번째는 성령의 감동으로 찾아야 된다. 성령께서 그때그때마다 주시는 감동이 있어요. 예를 들자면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어떠한 뭔가 마음에 거리끼는 이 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요? 아닐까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때그때 응답도 주시지만 바로바로 주시지 않더라도 우리가 계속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뜻을 찾을 수 있도록 역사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에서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에서. 그런데 이러한 방법으로도 하나님의 뜻을 찾지 못한다면 신앙의 선배에게 문의하여서 찾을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항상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잘 찾아서 옳은 것이면 어디든지 따라가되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따라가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므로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먼저 인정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믿음의 제사를 드리되, 자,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해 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또 이 땅을 살아가야 되는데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 뜻을 잘 찾아서 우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너희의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주님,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 그 뜻을 잘 찾아서 믿음으로 이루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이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붙잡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정말 이 세대는 음란하고 악한 세대요 어그러진 세대라고 하였사오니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시옵시고, 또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하였사오니 정말 성령께서 우리를 온전히 붙잡아 주셔서 전 인격적으로 성령의 인도와 주장을 온전히 받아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잘 찾아서 분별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한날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앞에 참으로 우리의 몸을 거룩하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